바람의 나라에 오는 건 오랜만이군. 몬드에 있는 나의 벗은 리월에 올 때마다 항상 이곳의 민들레주를 몇 병 가져오지. 역시 목가의 성의 민들레주가 수메르의 냉침 뱀술보다 훨씬 맛이 좋더군.
저 솥이야. 그런데 아직 추추족들이 쓰고 있는 것 같은데. 미안하지만 새치기라도 하는 게 좋겠어.
꽃이여, 타올라라!
바람과 함께 사라져라!
우와, 안에 수프도 있네. 추추족은 정말 많이 먹는구나. 이 수프를 물 원소의 보호막으로 쓰면 되겠다. 그럼 불을 붙이고 실험을 시작해볼까? <laughs> 이렇게 하면 되겠지? 페이몬도 새 샘플의 번호와 위치를 기억해둘게. 그럼 시작해보자. 불 원소의 힘으로 결과가 나올 때까지 솥을 가열시켜야 해. 종려 씨가 광택이 밝고 푸를수록 품질이 좋은 거라고 했으니까 자세히 봐야 돼. 우와, 방금 그 빛은 1번 야박석이야. 아, 추추족이 또 몰려왔어. 방금 그 빛에 이끌려온 건가? 으이, 호기심 많은 녀석들이네. 어서 해치우고 다시 진행하자.
꽃이여, 타올라라! 타!
자! 차!
방금 그 빛은 2번 야박석이지? 으이, 쥐추적 또 몰려왔어. 정말 끈질기네. 자기네들 음식에 손대서 화났나 봐.
차! 세계!
바람과 함께 사라져라!
지금 선고한다!
엄청 밝아. 눈이 부실 정도야. 방금 건 3번 야박석이지? 다른 두 개보다 확실히 밝아. 이걸로 하자. 좋아. 그럼 해치항으로 돌아가자.
돌아오셨군요. 물건은 다 남겨뒀어요. 어떤 걸로 할지 정했나요?
<laughs> 맞아. 나도 이거였던 것 같아.
좋습니다. 그럼 이걸로 가져가세요.
그럼 3번 야박석과 같은 걸로 한 박스 주게.
예. 그나저나 궁금해서 그러는데 손님들께서는 이 많은 최상급 야박석을 대체 어디에 쓰시게요?
말해도 무방하지. 송신 의뢰에 쓸 도구를 만드는 데 사용될 거야.
송신이요? 저도 최근에 여러 소식을 듣긴 했지만 차마 이것저것 따져묻진 못했었는데 그럼 암왕제군께서 정말로... 아휴, 믿어지지 않네요. 해치항이 좀 어려워지긴 했지만 조상 대대로 암왕제군님의 보살핌을 받아왔어요. 200년 전에 암왕제군께서 백성들을 살피기 위해 성의 남쪽에 내려오셨다가 길을 잃으셨을 때 해치항의 옥숟가락으로 평민들의 음식을 드셨다고 합니다. 모두 지나간 일이죠. 에휴, 암왕제군님을 보내드리는 데 쓰이는 거라면 이 야박석을 반값에 드릴게요.
아, 정말 그래도 되는 거야? 아까는 그렇게 인색하게 굴더니.
암왕제군의 보호하심이 없었다면 지금의 무역도시는 없었을 겁니다. 장사하는 사람으로서 그분을 위한 일로 돈을 버는 건 도리에 어긋나죠.
사장님, 그 마음이 분명 암왕제군에게 전해질 거야.
리월 칠성과 착실한 상인들이 함께 노력한다면 리월은 계속 번영할 수 있을 거네.
네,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 갑자기 왜 이러지? 울면 제 물은이 다 날아가는데. <laughs>
다 골랐으니 이제 야박석을 갖고.
저기 잠깐! 반값에 준다고 했지 아예 돈을 안 받겠다고 한 적은 없어.
아, 미안. 또 돈 내는 걸 잊어버렸군. 어디 보자. 역시 안 가져왔군.
뭘?
모라 말이야. 면목 없군. 또 실수했어.
어우, 그럼 어떡하지? 적은 돈도 아니고. 아, 맞다! 타르탈리아가 준 돈이 있잖아. 히, 이거라도 있어서 다행이야. 사장님, 이 정도.
충분합니다. 반값이면 대충 맞네요. 사실 좀 모자라도 괜찮습니다.
좋아. 모라 문제는 해결됐군. 그럼 우선 야박석을 옥경대로 가져가지. 내가 그곳을 예약해뒀어.
종려 씨는 한 푼도 안 냈으면서 이렇게 얼렁뚱땅 넘어가 버리다니.
확실히 돈이 더 필요해. 기억해두지. 이번엔 너희들이 있어서 다행이었어.
이 얼마나 멋진 밤생활인가.
중요한 건 고객의 마음을
새로 잘 안 들어오지만 다른 신상품도 많이.
야박석은 여기 놓으면 돼. 이미 사람을 보내 보석공을 데려오라고 했어. 그들이 이걸로 의식에 필요한 도구를 만들 거야. 그러고 보니 시간이 촉박해서 타르탈리아를 만나러 갈 겨를도 없었군. 그럼 보석공의 보수도...
다른 방법은 없는 것 같네. 그나저나 여기가 바로 송신의뢰를 진행할 장소야?
그래, 여긴 의식 준비를 위해 내가 빌린 곳이야.
리월 칠성도 묵인한 상황이야.
하지만 여기서 그렇게 큰 사건이 벌어졌는데, 그럼 우린 용의자니까 천암군한테 잡히지 않게 조심해야겠네. 그치만 절운간에서 돌아온 뒤로 귀찮은 천암군을 마주친 적이 없는 것 같아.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그리고 여기에 있던 암왕제군의 선체도.
전통적인 표현으론 선조의 허물이라고 해.
맞아, 그 이름이야. 종려 씨는 모르는 게 없네. 그럼 선조의 허물은 칠성이 숨기고 있는 거야? 아직 범인에 대한 조사도 안 끝났는데.
칠성이 이미 진실을 알고 있거나 현장의 단서를 모두 모았다고 확신하고 있는 거겠지. 그런 건 옥경대의 거물들이 알아서 하실 거야. 가만히 있는 게 도와주는 거지. 의식을 진행하기 전 선조의 허물은 당분간 황금옥에 안치될 거야.
황금옥?
리월의 유일한 조폐창이자 티바트의 유일한 조폐창이기도 하지. 7개국에서 유통되는 모라는 전부 그곳에서 만들어져.
우와! 아니, 딱히 나쁜 생각을 한 건 아니야. 그냥 모락새의 신분과 잘 맞는다고 생각한 것뿐이야. 근데 종려는 그걸 어떻게 아는 거야?
송신 의뢰는 칠성의 묵인을 받았기 때문에 반은 공식적인 행사인 셈이지. 그래서 내부 소식을 어느 정도 알 수 있어. 각자 목적이 있겠지. 하지만 이 상업도시에서 가끔 누군가에게 이용당하는 건 이상한 일이 아니야. 계약의 신이 다스리는 리월에서 계약만큼은 절대 어기면 안 되지만 그 외의 행위는 딱히 상관없다고 봐. 그럼 이제 의식에 쓰일 향고를 구하러 가지.
향고? 그건 어디서 구해? 사면 되나?
아니, 신에게 바치는 향고를 다리기 위해선 특수한 품질의 예상꽃이 필요해. 예상이라고 불리는 이 꽃의 꽃잎은 최상의 섬유질 물질로 양단을 만드는 데 많이 사용되지. 게다가 그 향은 매우 맑고 우아해서 특히 신선을 모시는 엄숙한 경우에 많이 쓰여.
종려의 상류층 지식 타임이 또 시작됐군.
더 자세한 설명은 필요 없어 보이니 우선 나와 함께 상인에게 재료를 구입하러 가자고.
<laughs> 사장님, 여기 예상꽃 있어?
예상꽃? 있지. 어떤 걸 원해?
응, 어떤 거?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걸로? 예상꽃의 종류가 여러 가지 있어?
<laughs> 세상 물정 모르는 외지인이군. 이런 질문을 하다니.
금옥장교, 산음금족, 표묘선연, 이 세 가지 예상꽃을 하나씩 보여주시게.
오호, 이 나으리는 전문가시네요. 옆에 있는 둘은 하인인가 보군. 하인이 주인보다 먼저 입을 열면 안 되지. 그럼 한번 둘러봐. 필요한 거 있으면 말해.
예상꽃은 성장 환경과 유전자에 따라 모양이 달라. 여기 있는 것들 보관 상태가 다 괜찮네. 예를 들어 이런 건 가지가 많고 잎이 무성한데 그 안에 꽃술이 있는 모습이 마치 훌륭한 집에 미인을 감춰둔 것 같아 금옥장교라고 해. 푸른 잎이 오래 보존되고 복잡한 숨은 지질학적 조건이 갖춰진 곳에서 자라지. 그리고 산의 음지나 습한 곳에서 나는 예상꽃은 잎이 크고 술이 무성하며 향기가 아주 강해서 산은 금족이라고 해. 마지막으로 이런 종류의 예상꽃은 고고하고 범접하기 어려운 느낌을 주지. 가지, 잎, 꽃이 드문드문 나 있고 향이 담박하지만 매우 오래가는 게 특징이야. 옛날에 선인을 만나기 위해 산에 오른 사람에게 우연히 발견됐어. 하지만 리월이 지리적으로 변해가면서 대부분의 야생 예상꽃은 멸종됐고 지금은 거의 인공 재배되고 있어.
선생님은 확실히 전문가시네요. 전 이런 역사가 있는지도 몰랐어요.
조금 아는 것뿐이네. 이 여행자 친구야말로 얕봐선 안 돼. 언젠가 대륙 곳곳을 누빌 사람이니.
종려 씨는 너무 겸손하네. 그래서 이 세 가지 중에 어느 걸 고르면 돼?
세계 전부 사겠네.
또?
연극을 볼 땐 가장 유명한 배우를 지명하고 세 장을 들고 산책할 땐 가장 비싼 화미조를 사는 것. 이게 바로 인생이지. 하지만 이번에 세 가지 예상꽃을 모두 다 사는 건 내 생활신조 때문만은 아니야. 너흰 잘 모르겠지만 예로부터 각기 다른 예상꽃으로 향고를 만들어 일곱 신상에 바치면 아망 제군께서 스스로 선택하신다는 말이 있어. 그러나 이런 오래된 관습이나 필요 이상으로 복잡한 전통은 점점 간소화되고 있지. 하지만 이건 3700여 년 만에 처음 있는 일곱 신 중 한 분의 송신 의례이니 전통에 따라 이 향고들을 하나씩 공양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아, 그래서 말인데 저기 돈은 좀 챙겼나?
종려, 또 돈을 안 가지고 온 거야?
저기, 뭐 하나만 물어볼게. 이 꽃들을 암왕제군님께 바칠 생각이야?
그렇다고 할 수 있지.
아유, 진작 말하지. 저번 청신의례 이후에 나도 안 좋은 소식을 들었어. 응, 불길한 말은 안 할게. 나도 그 소식이 진짜일까봐 계속 암왕제군님을 걱정했어. 만약 암왕제군님을 위해 쓰는 거라면 돈은 받지 않을게. 대신 내 마음을 전해줘.
정말 그래도 되겠어?
당연하지. 암왕제군님이 안 계셨다면 나 같은 평범한 서민은 발붙일 곳도 없었을 거야. 예전에 암왕제군님이 써주신 시가 아니었다면 이 예산꽃도 이렇게 비싸지 않았을 테고.
와, 그러고 보니 지금까지 리월에서 신의 직접적인 보살핌을 받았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은 것 같아.
아무튼 고맙네. 덕분에 급한 불은 껐어.
돈을 안 가져온 건 종려의 잘못이잖아.
에이, 작은 성의 표시일 뿐인걸요.
꽃은 구했는데 향고는 어떻게 만들어?
향고를 만들어본 사람을 찾아가는 게 좋겠지. 하지만 내가 아는 사람 중에 직접 향고를 만들어줄 사람은 없어.
들으나 마나 돈 많은 분들이겠지.
그러니 너희한테 부탁할게. 시내에 가서 평범한 아가씨 같은 사람에게 물어봐.
<laughs> 알겠어. 특히 몸에서 향기가 나는 사람한테 물어보면 되는 거지? 심부름 치고 꽤 재밌겠는걸?
그럼 일곱 신상 근처에서 기다리지. 향고를 다 만들면 거기서 보자고.
모험가 길드에 적합한 사람 없을까? 아니면 란 언니한테 물어보는 게 어때?
나도 리월에서 가게나 하나 차릴까?
리월 지부장이었던 것 같은데.
배가 금방 오겠지.
석이 오빠의 배도.
향로에 오셔서 둘러보세요. 평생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할게요.
호랑이도 평지에선
<laughs> 란 언니, 부탁할 게 있는데.
의뢰는 안 받은 지 오래됐어. 미안하지만 다른 모험가한테 가봐.
의뢰는 아니고 정말 별거 아닌데.
지금 날 놀리거나 반어법을 쓰는 건 아니지? 나도 항상 밖에서 단정하게 하고는 다니지만 좋은 향기가 난다는 건 좀...
근데 정말 좋은 향기가 나는 걸 향고가 아니면 뭐야?
그러고 보니 확실히 어디선가 향기가 나네. 아, 설마 저번에 채집한 청심 때문인가? 계속 몸에 지니고 다녔거든.
에이, 뭐야. 그나저나 란 언니한테 길가에서 꽃을 꺾는 고상한 취미가 있을 줄이야.
아, 약으로 쓰려고 한 것뿐이야. 이런 무의미한 얘기는 그만하고 향고라면 김영한테 물어보는 게 어때?
그 점술사 언니 말하는 거지? 응, 확실히 좋은 냄새가 날 것 같은 이미지야. 그럼 우리 먼저 갈게. 고마워, 란 언니.
응? 무슨 일로 오셨나요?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서 왔어.
어, 죄송해요. 그렇게 단도직입적으로 말할 줄은 몰랐어요. 하지만 아직 당신에 대해 잘 아는 것도 아니고.
응? 우린 그냥 평소에 향고를 쓰냐고 물어본 것뿐인데.
아, <clears throat> 향고라면 안 써요. 저한테서 연지향이 나서 오해하신 모양이네요. 평소에 부두 근처에서 장사하는데 향고 냄새로 음흉한 선원들을 더 끌어모으긴 싫어요.
그렇구나. 아쉽네.
근데 향고라면 혹시 앵아의 수제 향고라고 못 들어보셨나요?
앵아라면 그 춘향요의 앵아?
네. 부잣집 아가씨들은 모두 그녀에게 향고를 만들어 달라고 해요. 그녀가 수제로 만든 제품이 시중에 파는 것보다 훨씬 좋다고 들었어요.
진짜? 정보 고마워. 이번엔 허탕치지 않겠어.
하, 드디어 왔네요. 오래 기다렸다고요.
어? 우리가 올 거란 걸 알고 있었어?
온 시내를 누비며 향기로운 사람을 찾는 이상한 자들이 있다고 들었어요. 혹시 안 오는 건 아닌가 걱정했어요. 어떤 의미에서 이건 제 매력에 대한 시험이기도 하니까요.
이상한 자들? 우릴 위험인물로 몰아가는 듯한 이 느낌은 뭐지?
헛소문은 꼬리를 물고 번져가는 법이랍니다. 언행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예요. 안심하세요. 당신들이 왜 왔는지 알고 있어요. 저한테 향고 제작을 부탁하고 싶은 거죠? 어떤 걸 원하세요? 어? 동시에 3개나 만들어야 한다니. 꽤 젊어 보이는데 욕심이 많네요. <laughs> 설마 향고를 선물할 상대를 물색 중이라는 소문이 사실은 아니죠? <laughs> 당황해서 이런 핑계를 대는 건가요? 신께 바치는 거라고 해도 이렇게 여러 종류가 필요하진 않잖아요. 허술하네요.
아, 이런 전통은 잊혀졌다고 종려도 말했었지.
꽃이 피었을 때 꺾을만 하면 주저 말고 꺾어라. 꽃이 져버릴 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라는 말이 있듯 아무도 당신이 잘못했다고 할 순 없겠죠.
페이몬은 또 못 알아듣겠는데.
좋아요. 만들어 드릴 테니 제 조수 역할을 해주세요. 향고 만드는 동안은 저한테만 집중해 주시고요. 그럼 어디서 만드는 게 좋을까요? 그게 어디죠? 몬드인가요? 향고 만드는데 그렇게 멀리까지 가야 하나요? 가까운 곳이 좋겠어요. 만민당의 주방을 잠깐 빌리는 건 어때요? 묘사부님한테 말씀드려놨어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절 책임질 준비 되셨죠?
에?
조수로서의 책임 말이에요. <laughs> 제가 만들 준비를 할 동안 물을 좀 떠오세요.
와서 만민당의 맛있는 요리를 맛보세요.
수질이 좋네요. 그럼 이제 합성대에서 예상꽃의 정유를 추출해주세요. 향구를 만드는 방법은 연금이랑 많이 달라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살살 절구공이를 부드럽게 잡고, 하지만 제대로 잡고 있지 않으면 놓칠 수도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그리고 리듬에 맞춰 저어주면 예상꽃의 즙이 바로바로 알아듣는 걸 보니 이쪽에 소질이 있는 것 같네요. 그럼 이걸 가지고 근처에 있는 합성대에서 한번 해보세요. 세 가지 모두 만들어야 하는 걸 잊지 마세요. 정유로 추출됐을 땐 비슷해 보이지만 향구가 완성되면 각기 다른 상자에 넣어드릴게요.
만민당의 맛있는 요리를 맛보세요.
품질 좋은 예상꽃 정유가 만들어졌네요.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만 남았어요. 물에 넣고 수분이 거의 증발할 때까지 약한 불로 끓일 거예요. 불 조절이 아주 중요해요. 불이 너무 세면 향이 달라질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 화력을 잘 조절해 주세요. 이게 마지막 단계예요. 예상꽃 채집은 한 방울도 남기면 안 돼요. 세 가지 향구가 모두 완성됐네요. 조수 역할도 잘하셨어요. 당신은 사랑을 위해 노력할 줄 아는 사람이군요. 어라, 무심결에 한 말을 기억하고 있던 거예요? 생각보다 괜찮은 사람이네요. 조심하지 않으면 저도 반해버리겠어요. <laughs> 그럼 제대로 사용할 수 있도록 이 향구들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laughs> 페이몬도 들을래.
첫 번째 향구는 달콤하고 몽환적인 느낌으로 소녀들이 아주 좋아해요. 두 번째는 향이 매우 고급스러워서 부잣집 아가씨들한테 인기가 많죠. 마지막 향구는 어두운 밤하늘에 드리워진 흐릿한 안개처럼 부드러운 향이 오래가서 성숙한 여성분들이 좋아한답니다. 기억하셨죠? 각자 알맞은 상황에 사용해주세요. 좋아요. 그럼 제가 할 일은 여기까지네요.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할게요. 양다리를 걸치려면 우선 어느 다리부터 걸칠지 정해야 한답니다. <laughs> 시간 나면 절 보러 춘향묘로 오세요.
세 가지 향고를 모두 구했어. 빨리 일곱 신상으로 가보자. 종려 씨가 기다리고 있을 거야.